네, 자 여러분 점심 먹으러 가기 전에 요거 쿠키 방식 자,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할게요. 요거 1단락하고 점심 먹고 자, 그 다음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 거니까 자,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아까 자, 잠시만요. 자, 우리가 요거 if문 이용해가지고 템플릿에서 로그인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 화면 좀 다르게 해서 보여줬어요. 자, 근데 이제 로그인을 해서 자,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로그아웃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로그아웃 기능이 아직은 안 돼요. 여전히 뭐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로그아웃 기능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레이아웃에서 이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로그아웃을 로그인으로 하면 안 되고 로그아웃이라는 URL을 하나 파서 만들게요. 자, 로그인 컨트롤러에다 만들겠습니다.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로그아웃 해가지고 되게 이게 이제 로그인의 원리를 알면 로그아웃도 쉬워요. 로그인이라는 게 결국은 쿠키에다가 로그인한 유저의 정보를 저장해 놨고 저장돼 있으면 로그인 했다라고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로그아웃은 저장되어 있는 걸 없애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쿠키 방식이니까 역시 response랑 request 둘 중에 뭐를 사용해야 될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request는 그 쿠키를 가져오는 거고 response는 쿠키를 생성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쿠키 생성할 때 뭐도 설정할 수 있냐면 쿠키의 만료 시간도 설정할 수가 있었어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쿠키 이름은 동일하게 해주시면은 이걸로 덮어쓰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username이라는 쿠키를 똑같이 하나 새로 만드는데 뭐 value는 상관이 없겠죠. 어차피 우리가 이제 set max age를 0으로 준 다음에 그 쿠키를 없애버릴 겁니다. 그 만료 시간을 0으로 주면은 바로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 해당 쿠키를 다시 response에다가 집어넣어서 보내야겠죠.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response가 필요한 겁니다.
고객한테 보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뭐 로그인이 끝나면 리스트로 가는 게 좋겠죠. 로그아웃이 되면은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 먼저 해보고, 자, 여러분 쿠키를 가지고 당연히 보시면은 조금 아니다. 일단 진행할게요. 진행을 하고 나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예요. 왜냐면 쿠키가 있으니까. 자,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은 쿠키가 사라지죠. 그러면서 더 이상 안 뜨죠. 로그인으로 바뀌어 있고, 로그인 하면은 로그아웃으로 바뀌어 있고, 환영인사 뜨고, 로그아웃 누르면 환영인사 없어지고 다시 로그인으로 바뀌어 있고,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 로그인 기능의 어떤 프로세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 기능을 이제 구현을 했는데, 자, 계속 이상함을 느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정말 이렇게 한다고 로그인을? 뭐 너무 좀 단순하지 않나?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쿠키 방식으로 하면 이제 뭐가 안 좋냐면, 진짜 쿠키 방식으로 이 쿠키를 내가 직접 아까 삭제를 했잖아요. 삭제를 할 수 있다라는 건 수정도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태진, 차님의 로그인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value를 더블 클릭해가지고 콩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쿠키 값이 변조가 가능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브라우저에 저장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브라우저에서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바꾸고 나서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홍길동님 안녕하세요로 나오죠? 자, 그래서 실제로 만약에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홍길동인 사람, 그러니까 홍길동인 척 하고 싶은 할 수가 있는 거죠. 홍길동의 아이디나 그런 거를, 개인정보를 알기만 하면은 요거 바꿔가지고 내가 홍길동인 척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길동인 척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 서버에서. 자, 그리고 제가 이제 username 이렇게 넣었는데 이게 개인정보잖아요. 어쨌든. 그죠? 그래서 좀 뭔가 민감한 개인정보 같은 거를 그 쿠키에다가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누구나 다 볼 수 있습니다. 쿠키라는 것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은 쿠키 까서 이거 뭐 이런 게 있네 하면서 개인정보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민감한 정보를 쿠키에 넣는 건 안 좋겠죠. 그리고 로그인이야말로 굉장히 민감한 정보이기 때문에 로그인을 쿠키로 구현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구현을 할 수는 있지만 아무도 이렇게 쿠키로 구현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정리는 그렇습니다. 쿠키를 우리가 알고는 이제 알게 됐는데, 그죠? 그 데이터를 저장해서 유지하는 기술이죠. 근데 로그인 같은 기능을 만드는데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보안이 굉장히 취약하고 그죠? 클라이언트가 굉장히 쉽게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럼 쿠키는 의미가 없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쿠키가 있어야만 우리가 로그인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 개념만 딱 하고 끝낼게요. 자, 클라이언트가 있고 서버가 있다 그랬죠? 자, 서버가 제가 이제 식당 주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클라이언트가 이제 고객이잖아요. 그죠? 고객 이렇게 오는 거죠. 주문하러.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기억을 하기 싫으니까 무상태성, 기억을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단골 관리를 해야 되니까 단골한테 뭘 발권을 했냐면 그 회원증을 발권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원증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요 이름 땡땡 뭐 홍길동, 뭐 나이 땡땡 뭐 20살 뭐 이런 식으로 회원증을 만들어서 이렇게 준 거예요, 얘한테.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이 회원증을 제시를 하면은 아, 20살 홍길동이구나 라고 서버가 알아 듣는 거죠. 자, 근데 이 회원증이 누구 수중에 있냐면은 클라이언트한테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얘가 회원증을 잃어버렸어요. 회원증 잃어버려가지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주운 거죠. 차태진이라는 애가 주웠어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가서 얘는 사실 이 서버, 그러니까 이 식당에 처음 오는데 이거 주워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딱 제시를 하니까 이제 가게 사장 입장에서는 아, 20살 홍길동 우리 회원이네 라고 해서 서비스를 주는 거죠. 이러면은 얘 회원 아닌데 서비스 준 거죠. 그래서 얘는 차태진은 뭔가 뭐라죠? 부정적인 소득을 얻은 거죠. 그래서 이게 보안이 뚫린 겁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뚫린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되게 좀 단순하잖아요. 1차원적이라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제 회원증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회원증을. 자, 회원증에 단순하게 그 회원 정보를 기입해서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얘가 생각을 한 거죠. 사장이. 아, 이거 자꾸 사기치는 애들이 좀 많은데? 아니면 이 회원증을 복사해가지고 한 3명이서 서로 다른 3명이서 홍길동 회원증을 복사해가지고 나눠 갖는 거예요, 셋이. 그럼 얘네들 다 회원인 것처럼 보이니까 서비스 줘야 되죠? 그러면 서버 입장에서는 손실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해요, 얘가? 온전히 고객한테 맡기면은 안 되겠다. 내가 한번 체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회원증을 이렇게 만들어요.
이런 거 아시나요? 이거 바코드라고 하죠. 바코드. 바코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바코드만 회원증을 제시를 하고요. 얘는 이제 이 바코드 기계를 만들어요. 이렇게 뭐 구비를 하는 거죠. 사든 만들든. 자, 그래서 이 바코드 기계로 딱 찍어요. 그래서 이 바코드를 회원증을 바코드로 된 회원증을 만들 때 여기에다가 해당 바코드의 이름과 나이를 여기다 저장을 하는 거예요. 식당에다가. 정확히는 서버에다 저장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회원증을 이제 개인정보를 고객한테 직접 주는 게 아니라 고객한테는 바코드, 어떤 일련번호만 주는 거고요. 그 일련번호에 해당하는 정보를 서버, 식당에다가 저장을 해놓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회원증을 딱 제시를 하면은 우리 회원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판단해요? 그냥 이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 바코드를 찍어봐요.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회원증의 바코드를 찍어봅니다. 그래서 이 바코드 기계에 등록이 되어 있으면 회원입니다, 띠딕 회원입니다 나올 거고, 등록이 안 돼 있으면은 없는 회원입니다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고객의 정보를 바코드랑 딱 연결을 해가지고 뭐 기계나 어딘가에 저장을 해놓는 거죠. 장부나. 그런 식으로 이제 식당 쪽, 서버 쪽에서 고객의 정보를 관리하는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됩니다. 이 보안 때문에. 자, 근데 어쨌든 고객한테 회원증을 발부하긴 해야 되잖아요. 그죠? 여전히 이거는 쿠키로 줘야 됩니다. 서버가 쿠키로 만들어서 회원증 발급은 해야 되는데, 이제 회원증에다가 뭐 고객의 아이디나 뭐 username 이런 걸 주는 게 아니라 굉장히 복잡한 난수성의 어떤 일련 번호를 줘요. 바코드 역할을 하는. 자, 그 다음에 서버 입장에서는 어쨌든 고객의 정보를 저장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객의 정보를 저장하는 저장소를 세션이라는 곳으로 이제 저장소를 하나 마련을 합니다. 이 세션은 이 가게 안에, 서버 안에 저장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위변조 할 수가 없어요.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허용되지 않은 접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고객 정보는 이제 서버에 안전하게 관리가 되는 거고, 고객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일련 번호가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면서 이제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집니다. 사기를 못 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런 방식으로 이제 로그인 기능이 바뀌어요. 자, 그러려면 우리가 뭐 준비해야 됩니까? 바코드 기계 준비해야죠. 이 세션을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션 관련해서 실습은 오후에 하도록 하고요.